Moving map.
All right, we're here.
Moving.
Take a look at the equipment and prepare accordingly before starting the investigation. I've also written some notes on the whiteboard.
어? 나 그거 뽑아보고 싶어요. 천사. 천사 뽑고 한번 죽어보고 싶은데. 근데 유령 안 찾고 이 짓 해도 되나? 일단 유령은 찾고 할까? <laughs> 걔가 잭맨? No no no. 요즘 말했지. 내 운빨 장난 아니라고. 아, 잠깐만. 근데 행맨도 확률이 낮잖아. 그치? 어, 행맨도 뽑을 수도 있어. 일단 유령 좀 찾고 할게요. 아니면 무한헌팅 오니까 유령만 찾고 유령 좀 찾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뭐 데스를 뽑든 뭘 뽑든 상관 없으니까. 물건 던졌네. 여기 아니고. 어렵숑. 차고야? 여기도 아닌데. 차고인 듯. 어렵쇼. 어, 제한 거 같은데? 근데 왜 이엠프가 안 울렸지? 창문. 어? 쟤 아니네. 여기다. 어? 어디 창문이야? 여긴가? 어? 여긴가? 어? 잠깐만. 이... 어, 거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생. 오케이. 이엠프 너무 잘 뜬다. 서늘함. 끝났네? 서늘함 맞지? 아, 아, 맞지. 오케이. 자, 진, 쉐이드, 오니, 트윈스. 진이면 두꺼비 좀 올려야 되고. 두꺼비 아까 지하에 있었. 내가 올리지 않았나? 오케이. 쉐이드는 아닌 것 같아요. 네, 쉐이드가 이렇게 문 열어주고 물건 던지고.
오니. 오니? 오니 아니면 또 트윈스 같은데. 진? 진님의 이동속도? 이동속도 어디서 보지? 이동속도 여기서 보면 되나? Wow! 정신력 holy shit! 네, 진은 퓨즈를 못 내린다고 합니다. 어어어어, 회복 회복 정신력 회복 중. 어, 상호작용. 어어, 예, 좋아 좋아. 이제 날개! 어! 어, 씨! 운빨 요즘 미쳤다니까! 야, 죽여봐. 야야야, 야야야, 덤벼. 야야, 덤벼. 어, 야, 죽여봐. 죽여봐, 죽여봐. 어, 죽여봐, 죽여봐. 으! 자, 부활하자. 자, 부활하자. 자, 부활! 어, 씨! 어, 씨! 샤라랄라랄랄라. 아, 요즘 운빨 미쳤다니까. 야, 이걸 뽑네. 유튜브각 나왔으니까 저는 집에 가겠습니다. 유령 찾는 거는 우리 뭐 맨날 하는 거니까 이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 유령은 그냥 찍어. 어.
Welcome back. I've prepared some jobs for you.
개꿀.